트럼프가 새 연준 의장을 지명한 지금 왜 기관들은 클래리티 법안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또한 연준은 금리를 동결할 거라고 많은 분석가들이 보고 있습니다. 다음 FOMC 회의까지 39일 남았는데 76%가 금리 동결을 예상하고 있어요. 4월에도 59%가 동결 예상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의미 느껴지시나요? 가슴이 답답할 겁니다. 근데 놀라운 건 트럼프가 새 연준 의장을 지명했고 그는 금리를 낮추고 싶어하는 사람이라고 직접 말했다는 거예요. 현재 파월 의장의 임기가 5월 15일에 끝나면 새로운 게임이 시작됩니다. 트럼프는 명확하게 말했습니다. 만약 그가 금리를 올리고 싶다고 말했다면 그 자리를 얻지 못했을 거다. 쉽게 말하면 새 연준 의장은 금리 인하를 염두에 두고 선택됐다는 겁니다. 6월이 되면 첫 금리 인하가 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 전까지는 시장이 고통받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금리가 내려가면 유동성이 폭발합니다. 그런데 왜 암호화폐 시장은 지금 무너지고 있을까요? 비트코인은 한 달 만에 24% 하락했고 10월 대비 50% 이상 떨어졌어요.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코인베이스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폭스뉴스에서 말했습니다. 대형 은행들이 트럼프의 암호화폐 어젠다를 방해하고 있다. 그들은 통제를 원하고 채택을 늦추고 암호화폐를 막으려 한다. 은행들이 자기 이익을 지키려고 막고 있는 겁니다. 클래리티 법안이 핵심입니다. 기관 투자자들, 상업은행들이 비트코인과 XRP로 움직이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미국 정부로부터 명확성을 얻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진짜 소름 돋는 부분입니다. 트럼프가 직접 말했어요. 나는 암호화폐 법안에 서명해서 진짜 명확성과 공정성을 제공할 것이다. 미국 국가준비금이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것도 테이블 위에 있다. 우리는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고 있다. 수조 달러가 사이드라인에서 대기 중입니다. 클래리티 법안이 통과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fence sitter들, 즉 망설이던 기관들이 한꺼번에 들어옵니다. 상업은행들도 움직이기 시작해요. 지금은 gating factor, 즉 진입을 막는 장벽이 규제 불확실성입니다. 그 장벽이 무너지는 순간 수조 달러가 흘러들어옵니다. 레이 달리오가 경고했습니다. 화폐 질서가 무너지고 있다. 법정화폐는 더 이상 중앙은행 자산이 아니다. 지난해 가장 큰 시장 움직임은 금시장이었어요. 테크 시장보다 더 좋았죠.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이것 한 가지만은 꼭 기억하세요. 중앙은행들이 달러 표시 부채를 걱정하고 있고 미국도 그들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게 자본전쟁입니다. 인플레이션은 절대 2% 아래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2025년 12월 인플레이션은 2.7%였어요. 2022년에는 9% 이상이었죠. 실제 인플레이션은 그래프보다 훨씬 큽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식료품 가격 폭등, 기업들이 비용을 소비자에게 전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연준이 금리를 높게 유지할수록 여러분은 더 많은 돈을 써야 합니다. 트럼프는 부채를 성장으로 해결하려 합니다. 우리는 부채가 있지만 성장도 있다. 성장이 곧 부채를 작게 보이게 만들 것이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미국 국가 부채는 38조 달러를 넘었고 연방 지출은 7조 달러, 예상 적자는 1.7조 달러입니다. 부채 이자만 통제 불능이에요. 이게 바로 시스템 리셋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XRP는 베어마켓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69% 하락했어요. 0.7달러에서 1달러까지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아마 이 이야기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지난 베어마켓에서 XRP는 85% 하락했고 그 전에는 96% 하락했거든요. 이건 전형적인 베어마켓 패턴입니다. 단기 랠리에서 거부, 그리고 하락과 반복. 이 과정이 몇 달 더 이어질 겁니다. 질문 하나 드릴게요. 트럼프가 새 연준 의장을 지명했고 금리 인하가 6월부터 시작될 거라는 것 확인하셨죠? 클래리티 법안이 통과를 기다리고 있고 수조 달러가 사이드라인에서 대기 중이며 레이달리오가 화폐 질서 붕괴를 경고했다는 것도 확인하셨고요. 은행들이 방해하고 있지만 트럼프는 암호화폐 법안에 서명할 거라고 약속했는데 여전히 의심하시나요? 시장은 감정으로 움직이지만 결국 규제 명확성과 유동성이 가격을 결정합니다. 지금 이 하락은 일시적 노이즈예요. 클래리티 법안이 통과되고 금리가 내려가고 기관들이 들어오는 순간 XRP는 결제, 송금, 정산 모든 분야에서 폭발합니다. 몇 달 뒤 이 모든 퍼즐이 맞춰졌을 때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했다고 말하고 싶으신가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이 이슈들이 결국 무엇을 가리키고 있는지 아십니까? 그건 바로 2026년 현금이 사라지는 시대가 드디어 개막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월가의 거대한 시나리오는 이미 작동을 시작했거든요. 세력들이 왜 하필 2026년이라는 결정적인 변곡점에서 리플 가격을 흔들고 개미들을 털어내고 있을까요? 단언컨대 2026년은 물론이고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세상에서 여러분 지갑 속에 있는 신용카드는 유물이 될 것이기 때문이죠. 미국 정부와 월가 세력들은 이미 물밑에서 소리 없는 합의를 끝냈습니다. 남들이 당장의 등락에 일희일비할 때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새로운 돈의 주인이 되어 계실 겁니다. 많은 분이 묻습니다. 도대체 근거가 뭐냐고 말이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 공개할 내용은 인터넷 검색창을 뒤진다고 나오는 흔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미 대중에게 노출된 뉴스는 정보가 아니라 소음일 뿐이잖아요. 저는 그 소음을 철저히 배제하고 자본시장의 진짜 주인들이 숨기고 싶어하는 장부를 직접 들여다봤습니다. 지난 6개월간 월가 내부 관계자들과의 교차 검증, 그리고 블록체인 깊은 곳에 숨겨진 기관들의 자금 이동을 24시간 동안 추적했습니다. 그 치열한 분석 끝에 2026년 거대한 부가 폭발할 정확한 좌표를 찾아낸 겁니다. 남들이 뒤늦게 후회할 때 여러분은 가장 앞자리에서 이 파도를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오늘 영상 전체를 관통하는 두 가지 핵심 키워드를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하나는 미국 정부가 선택한 새로운 돈의 형태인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다른 하나는 그 돈을 움직일 새로운 경제 주체인 AI 에이전트입니다. 이 두 가지 거대한 흐름이 만나는 지점을 이해하신다면 앞으로의 시장 변화가 명확히 보이실 겁니다. 먼저 감정을 배제하고 냉정한 팩트부터 살펴볼까요? 현재 미국 경제의 가장 치명적인 뇌관은 바로 국가 부채입니다.
현재 미국의 빚은 35조 달러를 넘어 실제로는 38조 달러라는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며 우리 돈으로 약 5경 원을 넘어섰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미국이 한 해 동안 국채 이자로만 지불하는 돈이 국방비 예산을 이미 초과했다는 사실이죠. 이건 국가 재정 시스템이 사실상 한계치에 도달했다는 명확한 시그널 아니겠습니까? 미국 정부는 이 빚을 갚기 위해 끊임없이 국채를 발행해야 합니다. 하지만 과거처럼 중국이나 일본이 미국 국채를 사주던 시대는 이미 끝났거든요. 그렇다면 미국은 이 엄청난 물량을 누구에게 팔아야 할까요? 여기서 월가 세력들이 설계한 출구 전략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인 겁니다. 구조는 아주 단순합니다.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될 때마다 발행사는 그만큼의 달러 현금이나 미국 단기 국채를 담보로 의무 보유해야 합니다. 즉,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커질수록 자동으로 미국 국채를 사주는 거대한 수요자가 생겨나는 구조죠. 이것이 바로 미국 정부가 겉으로는 가상자산을 규제하는 척하지만 뒤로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장려할 수밖에 없는 진짜 이유입니다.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달러 패권 생존의 문제니까요. 그렇다면 누구를 선택할까요? 가장 점유율이 높은 테더? 불투명한 회계와 중국 자본 리스크 때문에 미국 정부가 절대 용납하지 않습니다. 서클? 아직 규모 면에서 좀 부족하죠. 결국 미국 규제 당국의 가이드라인을 완벽하게 준수하면서 전 세계 은행망과 즉시 연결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은 리플뿐입니다. 리플이 준비 중인 스테이블 코인 RLUSD가 사실상 미 정부의 묵인하에 디지털 달러의 표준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리플이 디지털 달러의 표준이 된다면 그 다음 벌어질 일은 기존 결제 시스템의 붕괴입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비자, 마스터카드 같은 시스템은 1970년대에 만들어진 구형 인프라입니다. 여러분이 카드를 긁을 때마다 밴사, 카드사, 은행 등 복잡한 중개기관을 거치며 2에서 3%의 수수료가 발생하잖아요. 하지만 블록체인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결제는 다릅니다. 전문 용어로 phone to phone 방식인데요. 중개기관이 없습니다. 한국에 있는 제 스마트폰에서 미국에 있는 친구의 스마트폰으로 돈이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단 3초. 수수료는 사실상 0원에 가깝습니다. 은행을 거치지 않고 개인의 디바이스가 곧 은행이 되는 세상인 거죠. 이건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닙니다. 금융 권력의 완벽한 이동입니다. 1950년대 현금에서 신용카드로 넘어갈 때 비자카드가 금융제국을 건설했듯이 이제 신용카드에서 디지털 지갑으로 넘어가는 거대한 변곡점에 와 있는 겁니다. 월가 분석가들은 2026년을 기점으로 오프라인 상점의 결제 단말기가 블록체인 기반으로 급격히 교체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리플은 바로 이 새로운 금융망의 기축통화 역할을 하게 될 거고요. 현금이 필요 없는 사회, 카드가 필요 없는 사회는 먼 미래가 아니라 이미 확정된 미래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셔야 합니다. 리플이 단순히 송금만 빠르다고 해서 세력들이 이렇게 목숨 걸고 매집할까요? 아닙니다. 진짜 큰 판은 결제 그 너머에 있는 실물 자산의 이동에 있거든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최근 가장 공들이고 있는 분야가 무엇인지 주목하셔야 합니다. 바로 RWA, 실물 자산의 토큰화입니다. 블랙록은 이미 2026년이 되면 부동산, 주식, 채권, 심지어 금까지 모든 자산이 블록체인 위에서 토큰 형태로 거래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는 건물을 하나 사려면 서류 떼고 은행 가고 등기치고 한 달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게 리플 네트워크 위로 올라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편의점에서 물건 사듯이 전 세계 빌딩의 지분을 3초 만에 사고 팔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때 거래의 기본 통화가 무엇이 될까요? 달러? 원화? 아닙니다. 바로 앞서 말씀드린 리플의 RLUSD와 XRP가 되겠죠. 즉, 리플은 단순한 송금망이 아니라 전 세계 1경 원 규모의 실물자산 시장을 떠받치는 거대한 디지털 고속도로가 되는 겁니다. 세력들이 노리는 건 바로 이 시장이에요. 커피값 결제 수수료 따위가 아니라 전 세계 자산이 이동할 때마다 발생하는 천문학적인 가치를 선점하려는 겁니다. 이 흐름을 이해하셔야 왜 지금 가격이 눌려 있는지가 보입니다. 개미들이 지쳐서 물량을 던질 때 그 물량을 받아내서 이 거대한 RWA 시장의 지분을 확보해야 하니까요. 자, 그럼 리플이 고속도로인 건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리플만 사면 끝일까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핵심이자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두 번째 키워드인 AI 에이전트가 등장할 차례네요. 월가 트레이더들이 리플을 매집하면서 동시에 아주 은밀하게 비중을 늘리고 있는 또 다른 섹터가 있습니다. 바로 AI 에이전트와 관련된 인프라 코인입니다. 2026년 결제 시장의 주체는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여러분, 이게 먼 미래 공상과학 영화 이야기 같으신가요? 아니면 앞으로 개발해야 할 기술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천만에요. 이 기술은 이미 완벽하게 검증이 끝난 상태입니다. 미국 최대 거래소 코인베이스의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공개한 실제 사례를 보십시오. 이미 인간의 개입 없이 AI 봇 두 녀석이 서로 암호화폐를 주고받으며 거래를 성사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 AI가 다른 AI에게 데이터를 요청하고 그 대가로 USDC를 지불했죠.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월가는 이미 테스트를 끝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AI는 똑똑했지만 지갑이 없었습니다. 은행에 가서 계좌를 만들 수도 카드를 발급받을 수도 없었죠. 하지만 이 실험을 통해 AI가 블록체인 지갑을 장착하고 스스로 돈을 벌고 쓰는 경제적 주체가 될 수 있음이 증명된 겁니다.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이렇게 단언했습니다. AI는 은행 계좌를 가질 수 없지만 암호화폐 지갑은 가질 수 있다. 앞으로는 여러분의 AI 비서가 알아서 최저가 상품을 검색하고 주인이 잠든 사이 AI끼리 흥정해서 자율주행차 충전비를 결제하는 시대가 올 겁니다. AI는 잠을 자지 않으니까 24시간 365일 내내 거래를 하겠죠. 그런데 여기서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AI는 현재 은행 시스템이나 플라스틱 신용카드를 사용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계좌 비밀번호를 누를 수도 서명을 할 수도 없으니까요. AI는 오직 코드로만 소통합니다. 따라서 돈 역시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돈이어야만 인식할 수 있거든요. 많은 분이 여기서 그럼 이더리움 쓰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불가능해요. 이더리움은 느립니다. 그리고 가스비, 즉 수수료가 비싸거든요. AI가 1초에 수천 번 결제해야 하는데 그때마다 몇천 원씩 수수료를 낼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코인입니다. 리플이 디지털 현금이라면 이 현금에 조건과 명령을 입력해서 AI가 실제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미들웨어 코인인 거죠. 이것이 바로 smart contract 기능이 탑재된 차세대 인프라입니다. 지금 기관들은 리플의 빠른 속도와 호환되면서도 AI 에이전트들이 자유롭게 금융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이 히든 코인을 쓸어담고 있습니다. 이 코인은 리플 네트워크 위에서 AI와 현실 세계의 상점을 연결해주는 실질적인 연결고리입니다. 마치 아이폰이 있어도 앱스토어가 없으면 깡통인 것과 같죠. 시가총액은 리플에 비해 현저히 낮지만 AI 결제 트래픽이 폭발하는 2026년에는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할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기 전 지금이 가장 저점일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이제 거대한 시나리오의 마지막 장을 열어볼까요? 미국이 짊어진 감당 불가능한 부채, 그리고 곧 터질지 모르는 테더라는 시한폭탄. 이 난국을 타개하기 위해 미국 정부가 꺼내든 카드는 결국 리플의 RLUSD였습니다. 이 흐름은 단순히 코인 시장의 호재 정도가 아닙니다. 준비된 소수에게는 부의 추월 차선이 열리는 순간이지만 멍하니 바라만 보는 다수에게는 벼락거지가 되는 위기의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냉정하게 여러분의 계좌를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언제 휴지 조각이 될지 모르는 불안한 자산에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를 걸고 계신가요? 아니면 이미 뉴스가 다 터지고 난 뒤 고점에서 남들의 물량을 받아줄 준비를 하고 계신 건 아닙니까? 저는 오늘 월가의 데이터가 가리키는 명확한 미래를 보여드렸습니다. 기존의 낡은 달러 시스템이 무너지고 그 자리를 리플 기반의 새로운 금융망이 대체하는 것은 이제 시간 문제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투자자로서 가장 중요한 효율성을 따져봐야 합니다. 리플 XRP, 분명 훌륭한 자산입니다. 하지만 인정할 건 인정해야겠죠. XRP는 이미 너무 거대해진 항공모함입니다. 시가총액이 수십조 원에 달하는 무거운 종목이 단기간에 100배, 200배 튀어오르는 건 물리적으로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졸업을 위한 기회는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 스마트머니의 흐름을 끈질기게 추적한 끝에 저는 XRP가 아닌 바로 이 코인에서 그 해답을 찾았습니다. 이 코인은 리플 생태계의 심장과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려면 기술적으로 반드시 이 코인의 연결망을 통과해야만 하거든요. 쉽게 말해 테더에서 빠져나올 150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이 이동할 때 반드시 거쳐가야 하는 톨게이트인 셈입니다. 주목할 점은 바로 덩치입니다. XRP가 무거운 바위라면 이 코인은 가벼운 깃털과 같아요. 이게 투자에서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똑같이 100억 원의 매수세가 들어왔을 때 XRP가 1% 오르는 동안 이 종목은 시총이 가볍기 때문에 수백 퍼센트의 폭등을 보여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이미 특정 고래 지갑들이 바닥권에서 물량을 쓸어담는 시그널이 포착됐습니다. 대중들이 RLUSD 뉴스에 환호하며 뒤늦게 XRP를 살 때 선수들은 이미 이 코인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준비를 마쳤다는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중히 양해를 구합니다. 이 종목명을 지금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는 이유는 오직 기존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입니다. 시총이 가벼운 종목이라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언급하는 순간 투기 세력이 꼬이고 차트가 망가질 위험이 너무나 크거든요. 그래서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이 결정적인 정보만큼은 정말 간절하고 준비된 분들과만 프라이빗하게 나누고자 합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모바일로 보고 계신다면 제목 옆에 더보기를, PC라면 영상 하단의 설명란을 확인해 주십시오. 그곳에 100% 무료 시크릿 리포트라고 적힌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고 간단한 정보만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검증한 월가 기관들의 분석 리포트와 매수 타점이 담긴 문자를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금전적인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유료 멤버십 같은 것도 운영하지 않아요. 제가 바라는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훗날 여러분이 이 정보로 경제적 자유를 얻으셨을 때 주변의 어려운 이웃에게 베풀 줄 아는 넉넉한 부자가 되어주시는 것. 그 약속 하나면 충분합니다. 지금 바로 설명란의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2026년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는 그 역사적인 현장에 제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